자, 유년부 친구들 할렐루야. 우리 여기서 매주 봤었는데 오늘은 아무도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마음으로 이곳에서 함께 예배드리고 우리가 온라인으로도 진심을 다해서 예배드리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일 학년 친구들은 이 학년이 되고 이 학년 친구들은 삼 학년이 되고 삼 학년 친구들은 사 학년이 되고 우리 일곱 살 친구들이 이 새로운 성전에 모여서 같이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지금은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진심을 다해 온 맘 다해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로 빛이 되어요 한번 신나게 율동해 보도록 할게요. 반짝반짝 비추는 별처럼 어두운 곳 다니며 빛이 되어요. 길을 몰라 헤매는 친구들에게 아름답게 비추는 빛이 되어요. 사랑의 빛, 나눔의 빛, 기쁨의 빛, 섬김의 빛, 빛을 따라 함께 가요. 예수님의 빛을 따라.
한 번 더 찬양해 볼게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비추는 별처럼 어두운 곳 다니며 빛이 되어요. 길을 몰라 헤매는 친구들에게 아름답게 비추는 빛이 되어요. 사랑의 빛, 나눔의 빛, 기쁨의 빛, 섬김의 빛, 빛을 따라 함께 가요. 예수님의 빛을 따라. 네, 우리 다음은 많이 많이 열리네 한번 율동해 보도록 할게요. 사랑과 위에 겸손의 씨앗 꼭꼭 심어서 소망의 물 믿음으로 가꾸어가며 섬김의 열매 주렁주렁, 용서의 열매 주렁주렁, 감사의 열매 주렁주렁 많이 많이 열리네.
한 번 더 찬양해 볼게요. 사랑과 뒤에.
사랑과 위에 겸손의 씨앗 꼭꼭 심어서 소망의 물 믿음으로 가꾸어가며
섬김의 열매를.
섬김의 열매 주렁주렁, 용서의 열매 주렁주렁, 감사의 열매 주렁주렁 많이 많이 열리네. 자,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찬양 율동을 하면서 율동도 하지만 찬양도 잘 하고 있는지 궁금한데 선생님 귀에 잘 들리도록 한번 우리 큰 목소리로 찬양도 같이 하면서 율동해보도록 할게요. 사랑 위에 겸손의 씨앗 꼭꼭 심어서 소망의 물 믿음으로 가꾸어가며 섬김의 열매 주렁주렁 용서의 열매 주렁주렁 감사의 열매 주렁주렁 많이 많이 열리네. 네, 우리 다음은 승리의 기쁨을 찬양해 한번 신나게 찬양 율동해볼 건데 중간에 함께 찬양하고 와 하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 어떤 친구 목소리가 제일 큰지 선생님이 마음의 귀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율동해볼게요. 쓱쓱쓱쓱 내 믿음 자라며 높이 높이 승리의 깃발 뚜뚜뚜뚜 승리를 외쳐요. 멀리 멀리 승리의 함성 승리의 기쁨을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준비 준비 준비하시고 함께 찬양해. 와! 쓱쓱쓱쓱 내 믿음 자라며 높이 높이 승리의 깃발 뚜뚜뚜뚜 승리를 외쳐요. 멀리 멀리 승리의 함성. 자, 한 번 더 찬양해 볼 텐데 방금 했던 와 소리보다 두 배 더 크게 한 번 더 우리 신나게 율동해 보도록 할게요. 쓱쓱쓱쓱 내 믿음 자라며 높이 높이 승리의 깃발 뚜뚜뚜뚜 승리를 외쳐요. 멀리 멀리 승리의 함성 승리의 기쁨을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영광을 준비 함께 찬양해. 와! 쓱쓱쓱쓱 내 믿음 자라며 높이 높이 승리의 깃발 뚜뚜뚜뚜 승리를 외쳐요. 멀리 멀리 승리의 함성. 네, 우리 이렇게 승리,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의 기쁨을 잊지 않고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온 맘 다해로 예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온 맘 다해 주님 찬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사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할렐루야. 우리 유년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내고 계셨나요? 지난 한 주간은 눈도 많이 왔고 그리고 날씨도 엄청 추웠죠. 우리 유년부 친구들 감기 걸린 친구는 있나요? 없나요? 이렇게 날씨 추울 때는 몸도 따뜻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밖이 미끄러우니까는 나갈 때는 미끄럽지 않게 조심조심해서 다니시길 바랍니다. 아셨지요? 자, 우리 오늘 사도신경 드리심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유년부 친구들 지난주에 말씀 혹시 기억하나요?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 말씀. 자, 지난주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 말씀. 자, 지난주 제목 무엇이었나요? 무엇을 주시는 예수님? 평강을 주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지난주에 배웠죠. 자, 부활하신 예수님은 두렵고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오셔서 너희에게 무엇이 있을지어라고 말씀하셨나요? 평강이 있을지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평강이란 뜻은 무엇인가요? 평강이란 뜻은 걱정이나 근심이 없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부활하신 예수님이 왜 제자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고 했을까요? 그것은 우리들의 죄의 짐과 고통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이에요. 자, 왜 죄의 짐과 고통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까요? 그것은 죄로 인해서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깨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평강이 깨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죄와 죄의 짐에서 고통을 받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주시고, 그리고 며칠 만에 부활하셨나요? 사흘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을 받으면 하나님과 멀어졌던 우리를 예수님께서 가깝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다리 역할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와 하나님 중간 사이에 있는 막힌 담을 무너뜨려 주셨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소망도 없고 하나님과 멀리 있던 우리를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담을 무너뜨려 주시고 허물어 주셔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가깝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낯선 자도 아니고 외국인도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나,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더 이상 혼자 힘들고 방황하고 무거워하고 고통스러우면서 살아가지 않아도 돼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모든 것을 다 예수님께서 없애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편안하게 평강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걱정 없이 평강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오직 예수, 항상 예수, 더욱 예수, 끝까지 예수님만 기억하고 오직 예수님만 동행하면서 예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말씀. 자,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좀 길죠? 말씀이 좀 길어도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많이 들어봤고 외웠던 말씀이니까는 자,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목사님 읽어줄게요. 자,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 말씀. 자, 우리 유년부 친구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 말씀. 자, 오늘의 제목. 자, 오늘 제목은 걱정 저리가 먼저 기도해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친구들도 오늘 제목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걱정 저리가 먼저 기도해. 자, 우리 유년부 친구들, 우리 유년부 친구들 집에서 밥을 먹을 때마다 엄마한테 밥값을 내고 밥 먹는 친구들 있나요? 엄마한테 돈을 내고 밥을 먹는 친구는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매일매일 우리는 공짜로 밥을 먹고 있어요. 왜 엄마가 차려주는 밥을 우리는 매일매일 공짜로 먹지요? 우리는 식당 가면 식당에서 밥을 차려주면 우리는 돈을 내는데 왜 집에서는 엄마가 밥을 차려주면 우리는 공짜로 먹을까요? 왜냐하면 나를 낳아주신 엄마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족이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매일 엄마의 수고로 맛있는 밥을 매일매일 공짜로 먹고 있습니다. 철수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이 철수라는 친구가 가족들과 함께 밖에 나가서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갔습니다. 가족들과 맛있는 스테이크 요리를 시켜서 온 가족이 맛있게 먹고 있는데 이 철수는 자기가 좋아하는 스테이크를 제대로 먹지 못하고 걱정하고 근심하고 있어요. 왜 걱정하고 근심하고 있었을까요? 맛이 없어서 그랬나요? 아니에요. 철수는 나 주머니에 천 원밖에 없는데 어떻게 하지? 내가 먹는 이 스테이크 값이 만 원인데 구천 원이 부족하네. 돈이 없는데 어떡하지? 큰일 났다. 어떡하지? 하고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철수처럼 가족들과 같이 밖에 나가서 밥을 먹는데 밥값 때문에 걱정을 해본 친구들이 있나요? 전혀 없죠. 우리들은 밖에서 가족들과 밖에서 밥을 먹어도 돈을 내지 않고 먹어요. 공짜로 먹고 있습니다. 왜 우리는 공짜로 먹고 있을까요? 우리의 부모님이 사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의 엄마 아빠는 우리 친구들에게 맛있는 것도 사주고 장난감도 사주고 공부할 때 필요한 것도 사주고 자전거도 사주고 그리고 나서 우리 친구들에게 돈을 받지 않아요. 왜 받지 않을까요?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이기 때문에 부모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이 필요한 것을 주시는 좋으신 부모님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목사님이 왜 이런 질문을 했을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신다고 성경에 분명히 약속했는데 우리는 여전히 철수처럼 걱정하고 근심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을 걱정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전해주신 말씀인 것입니다. 자, 오늘 읽은 말씀 중에서 자, 삼십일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과 제자들에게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무엇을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나요? 세 가지 얘기해 줬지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필요한 의식주를 말하고 있어요. 우리의 의식주를 전혀 걱정하지 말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왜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우리의 아빠가 되어주신다고 말씀했는데 너희는 왜 걱정하니라고 말씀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우리 유년부 친구들, 유년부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의 아빠가 되어주십니다. 아빠가 자녀들이 굶어 죽는 것을 바라실까요? 그런 부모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밥 달라고 안 해도, 옷 사달라고 안 해도 아빠 하나님은 항상 맛있는 밥을 주고 싶어하고 하나님은 항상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고 싶어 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아빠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 친구들이 필요한 것을 모두 채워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좋으신 아빠 하나님 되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자, 목사님 따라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걱정하지 않기. 자, 다시 한번. 뭐하지 않기? 걱정하지 않기. 왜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빠가 되어주셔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때문에 걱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예수님이 분명히 우리에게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했는데 우리는 매일매일 걱정하고 살아가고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걱정하지 말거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는데 왜 걱정하니, 걱정하지 마 하고 말씀하는데도 우리는 매일매일 걱정하고 살아가고 있어요. 왜 예수님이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우리는 왜 매일매일 또 걱정하고 또 걱정할까요? 왜냐하면 우리 마음에 매일매일 어두운 마음이 찾아오기 때문인 것입니다. 어두움, 걱정은 어두운 마음인 것입니다. 어두운 마음은 누가 가져다 줄까요? 어두운 마음은 악한 마귀 사탄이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사탄은 하나님을 잊게 만듭니다. 사탄은 속임수입니다. 사탄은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에 늘 우리를 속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죄짓게 만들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걱정이 뭐라고 그랬나요? 하나님을 잊게 만드는 사탄의 속임수라고 그랬습니다. 걱정은 사탄의 속임수입니다. 우리 마음에 걱정이 들어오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잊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말하고 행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철수는 엄마 아빠가 옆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밥값에 걱정하면서 엄마가 아빠가 없는 것처럼 무서워하면서 걱정하고 엉엉 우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약속했는데 우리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말하고 행동하고 죄를 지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걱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처럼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자처럼 공주처럼 우리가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걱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걱정하지 않고 살기 위해서 먼저 할 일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자, 다 같이 삼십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먼저 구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먼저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을 생각하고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친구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행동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먼저 하나님을 찬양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매일매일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이 찾아올 거예요. 그러면 이같이 어두운 마음에 찾아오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걱정과 근심 속에 살아가야 될까요? 자, 우리 친구들이 걱정과 근심 속에 한숨을 쉬기 전에 먼저 할 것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아, 내가 왜 걱정을 하지? 아빠 하나님이 계시는데 내가 왜 걱정을 하지? 사탄이 나를 또 속이려고 하는구나 하고 우리 친구들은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걱정은 하나님 아버지를 잊게 만드는 사탄의 속임수라는 것을 우리 유년부 친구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뭡니까? 자, 걱정 저리가 먼저 기도해입니다. 자, 목사님이 걱정하면은 우리 친구들은 저리가 하고 외치는 겁니다. 그리고 목사님이 먼저 하면은 우리 친구들은 기도해 하고 말하는 겁니다. 자, 목사님이 먼저 얘기해 볼게요. 자, 걱정 뭐라고요? 저리가. 자, 먼저 기도해 이렇게 외치는 겁니다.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걱정. 자, 그다음 먼저. 자, 만약 우리 친구들이 무서운 꿈을 꾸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걱정 저리가. 먼저 기도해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내가 무서운 꿈을 꿨습니다. 무서운 꿈을 꾸지 않게 하나님 도와주시고 원사탄 물러가게 도와주세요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잠을 잘 잘 수 있도록 도와줄 겁니다. 만약에 캄캄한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무서워요. 유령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때는 자, 걱정 저리 가. 먼저 뭐 하라고? 기도해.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유령이나 귀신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분명히 지켜주실 것이고 보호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유년부 친구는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걱정과 근심은 어떻게 저리 가라고 물리치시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걱정 저리 가. 먼저 기도해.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항상 걱정이 올 때 저리 가라고 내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할 것은 무엇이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걱정이 찾아왔을 때 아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신다고 생각하시고 기도하면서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우리 유년부 친구들 먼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먼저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한 것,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입니다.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먼저 예수님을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내가 예수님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 그것을 먼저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 나머지 모든 것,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지금 필요한 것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시고 축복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항상 예수님을 생각하고 먼저 기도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자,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유년부 친구들 말씀으로 살아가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먼저 걱정과 근심하지 않게 만들어 주시고 먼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을 먼저 찾아 실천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우리 유년부 친구들에게 주실 선물들을 다 받아 누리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좋아하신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늘 생각하게 만들어 주시고 그것을 행하고 실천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게 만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을 늘 기쁨으로 찾고 또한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아가고 믿음이 날로 날로 자라는 우리 유년부 친구를 되고 많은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 앞에 기쁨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우리 유년부 친구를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지금 방학입니다. 방학 동안에 놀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잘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 말씀도 잘 읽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만들어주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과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드릴지라도 하나님 우리 유년부 친구들 믿음이 날로 날로 자라게 만들어주시고 다시 만나서 예배드릴 때 더욱더 큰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유년부 친구들, 한 주간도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뻐하신 것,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그리고 어떻게 할까요? 부모님의 말씀도 잘 듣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유년부 친구들 지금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밖에 나갈 때는 장갑 끼고 <clears throat> 주머니에 손 넣고 다니면 넘어지기 쉬우니까는 주머니에 손 넣지 마시고, 그리고 마스크 꼭 끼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아셨지요? 자, 다시 만날 때까지 우리 친구들 자, 건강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아셨지요? 자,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유년부 친구들, 자, 한 주간 더 승리하시기 바랍니다.